안녕하세요. 사랑을 다육에게입니다. 제가 이번에 다육이들을 또 몇 아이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제가 요즘 그 거리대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잖아요. 그 거리대 생활을 올 봄부터 다시 또 키우기 시작했는데 키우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. 이제 제가 또 집순이고 집에 있는 시간도 좀 있고 또 주말에는 또 사무실을 안 나가다 보니까 집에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. 이럴 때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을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거리대를 좀 더 풍성하게 더 좀 다양한 아이들을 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고요. 그래서 이번에 겸사겸사 요 아이들을 몇 아이 또 품어가지고 거리대에서 키워보려고 엑스플랜트에서 다육이를 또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어떤 아이들을 제가 구매를 했냐면요. 요 아이들은 이제 화장지에 풀르는 거 부터 보여드리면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일단 화장지는 다 풀었습니다. 풀어가지고 제가 어떤 아이들을 품었는지 하나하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요 아이는 방울복랑입니다. 방울복랑이 요 아이가 너무 싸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그 하우스에서도 요 방울복랑을 키우고는 있는데요. 너무 따글따글하니 자구들도 많이 풍성하게 달려 있습니다. 근데 요 아이가 4,000원 밖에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를 거리대에서도 한번 키워보려고, 제가 사실 방울복랑도 참 좋아하는데요. 요 아이를 참 제가 못 키웁니다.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들였다 보내고 들였다 보내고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아이 중 하나가 요 방울복랑입니다. 그래도 여전히 지금도 포기가 안 돼가지고 계속 <laughs> 이렇게 드리고 있는 아이 중 하나가 요 방울복랑입니다. 요번에 요 아이도 거리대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한답니다. 4,000원이면 너무 싸죠. 이렇게 풍성합니다, 아이가. 그리고 또 제법 좀 얼굴이 좀 다져진 모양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번에 요 아이도 한번 거리대에서 또 보려고 방울복랑을 하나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
요 아이는 다 아시죠? 레드 벨벳입니다. 너무 이쁩니다. 요즘 요 아이. 근데 요 아이도 하우스에서도 하나 있습니다. 근데 하우스에 있는 아이는 요 생장점 부분이 변이가 와가지고 지금 3두 군생으로 바뀌어가고 있는 중인데요. 그 아이가 이제 아무래도 조금 너무 작아지고 그리고 또 아직까지는 좀 볼품이 없다 보니까 요 레드벨벳이 눈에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. 너무 이쁘잖아요. 또 가격도 또 저렴합니다. 요 아이가 요즘. 그래서 빛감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거리대에서도 하나 키워보고 싶어서 요 아이도 이번에 하나 또 더 들여보았습니다. 이 집은요, 이렇게 흙을 이렇게 화분에서 만 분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흙을 이렇게 같이 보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말랑말랑 하지도 않고요. 이 단단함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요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흙을 다 털지 않고 이렇게 오니까 좋네요. 아이들 얼굴이 단단합니다. 요 아이도 거리대에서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도 다 아시는 그런 아이입니다. 독일 샴페인이죠. 독일 샴페인도 제가 하우스에 있습니다. 있는데 요 독일 샴페인의 요 생장점 부근에 빨갛게 빨간 빛감을 보여주는 그런 독일 샴페인의 매력을 제가 하우스에서도 아직 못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아이도 이번에 또 저렴하니까 하나 또 넣어보았습니다. 요 아이도 거리대에서 한번 키워보려고 같이 요 아이도 구매를 해봤고요. 요 아이는 상아 스페셜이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상아 스페셜을 제가 이번에 처음 품어보게 되었는데요. 상아 스페셜도 항상 한번 키워보고 싶었던 아이 중 하나였습니다. 근데 이번에 이렇게 품게 되었습니다. 너무 이쁩니다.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면서요. 백분이 아주 하얗게 지금 올라와 있는 아주 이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도 가운데 생장점 부근으로 빨간 물듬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인데요. 너무 이쁩니다. 잎장 하나하나 보면 꼭 멀로와 비슷한 그런 잎장을 가지고 있는데요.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.
그리고 이 아이는요, 또 화이트 그리니를 <laughs> 제가 요즘 화이트 그리니가 가격이 너무 싸졌다 보니까 이 아이가 또 이렇게 <laughs> 하나 또 품게 되었습니다. 이 아이 이제 아주 작지만 아주 단단한 얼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가요 한 4,000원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싸서 저렴하니까 이 아이 거리대에서도 한번 화이트 그리니를 보고 싶어서 이 아이도 이번에 하나 또 같이 넣어 보았습니다. 이 아이는 블루 드래곤입니다. 요 블루 드래곤도 제가 이번에 처음 품어본 아이입니다. 여러분들 이웃님들 다 블루 드래곤이 다들 하나쯤은 키우고 계시죠. 근데 저는 아직까지 이 아이를 키워본 적이 없습니다. 요번에 이렇게 처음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. 이 아이도 기대가 됩니다. 너무 이쁩니다. 지금 입장도 너무너무 단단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흙이 같이 이렇게 털어내지 않고 이렇게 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이렇게 처음 받아봤거든요. 요런 방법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이의 얼굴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. 보통 이렇게 다육이 구매를 할 때 이 흙을 다 털어가지고 오잖아요. 그러다 보면 말랑말랑 해지거든요. 근데 화분에 심어져 있을 때 그 모습 그대로 간직을 하고 있는 느낌입니다. 요 방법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번에 이렇게 처음 받아봤는데. 그리고 또 제가 이번에 구매한 아이는, 요 아이는 뮤즐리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제가 작년에 뮤즐리를 또 구매를 했었습니다. 뮤즐리를 외두짜리 하나를 구매를 했었는데요. 그 아이가 그냥 구매하자마자 얼마 안 돼서 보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아이 또 다시 아쉬움이 있어가지고 또 이쁜 모습을 또 하고 있습니다. 사두 군생인데 이 아이가 10,000원인가 했던 것 같습니다. 가격도 그렇게 저렴한 편이고 해서 이 아이 지금 얼굴이 이쁘죠? 이쁜 모습을 하고 있죠. 그래서 거리대에서 이 모습을 유지를 잘 하면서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아이도 한번 거리대에서 예쁘게 키워볼 생각입니다.
그리고 요번에 요 아이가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. 요 아이도 제가 처음입니다. 요번에 처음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. 요 아이가 잎장이 아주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네요. 보기보다는 사실 이렇게 화면으로 엑스플랜트 들어가서 봤을 때 잎장이 이렇게 도톰할 거라는 생각은 못했거든요. 이렇게 보면 잎장이 조금 얇지 않나, 그런 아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. 막상 받아보니까 잎장이 굉장히 도톰합니다. 도톰하면서 이런 빨간 빛감을 보여주네요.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 10,000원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두 아이를 좀 합식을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두 아이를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근데 합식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큰 화분이 없어서 작은 화분에 이 두 아이가 같이 들어갈 수 있을지 막상 받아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렇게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또 아이가 있는데요. 이 아이는 스피드 범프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좀 생소하시죠? 저도 처음 봅니다. 이런 아이는 이렇게 화면에 봤을 때 요 잎장 끝 라인에 이런 프릴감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잎장에 이런 돌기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. 이 돌기들이 또 신기해 가지고 제가 요런 돌기가 있는 이런 아이들도 키워보질 않아서 요번이 또 처음인데 걸이대에서 이 아이를 또 한번 키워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. 빨간 빛감도 가지고 있어서 너무 이쁩니다. 이 아이는 스피드 범프라고 하는 그런 아이고요. 걸이대에서 예쁘게 크는 모습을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다육이를 이렇게 요런 아이들을 이번에 구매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한 아이가 남아 있는데요. 이 아이는 <laughs> 보이시나요? 요 아이의 이름은 비욘세 무지개 금이라는 그런 아이입니다. 제가 요 아이를 이제 엑스플랜트에서 이렇게 봤을 때 빨간 아주 이쁘게 다져진 그런 얼굴을 하고 있었던 아이거든요. 근데 제가 받아본 아이는 요렇게 생겼습니다. 그 사이에 요 아이가 이제 변형을 한 모양이죠. 이렇게 웃자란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가 구매한 아이하고 너무 다릅니다. 그래서 요 아이를 이렇게 보고 <laughs> 조금 멘붕이 오기는 했습니다, 제가. 근데 제가 고른 아이가 맞겠죠?
그래서 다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확인을 했는데, 아, 맞나 봅니다. 맞는데 이제 그 사이에 이렇게 아이가 웃자란 모양이에요. 아, 요 <laughs> 아이는 좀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. 거리대에서 요 아이의 예쁜 모습을 다시 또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. 예쁘게 키우면 되죠 뭐. 이렇게 이번에 다육이들을 한번 제가 거리대에서 키워보려고 몇 아이 또 구매를 해 보았는데요. 제가 요 상점 말고 다른 상점 또 하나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상점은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배달을 시작한다고 합니다. 아직 안 왔어요. 두 군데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요 한 집만 먼저 왔습니다. 아, 너무 이쁩니다. 빛깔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아, 기대가 됩니다. 요 아이들을 이제 앞으로 또 거리대에서 볼 생각을 하니까 기대가 되고요. 제가 거리대를 지금 기존 아파트 내에 설치되어 있는 거리대 하나를 사용하고 있는데 옆에다 거리대를 하나 더 추가로 설치도 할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런 아이들을 구매를 더 해 보았고요. 예쁘게 자라는 모습 자주 보여드릴게요. 오늘 다육 언박싱 이렇게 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